아, 네, 안녕하세요. 준하의 장난감 세상입니다. 오늘은 되게 크게 독특한 제품인데요. 메카니멀의 영웅. 이걸 딴 번 거 안 봐서 모르겠는데 액션빔이라 그럽니다. 액션빔? 하면은 저는 액션빔이라는 단어는 살다 살다 못 들어봤는데 한번 뜯어나 봅시다. 에반이라고 그리고 에, 영어로도 에반이라더니 뭐 에반 블루랜드 블루랜드 마커가 되어있고 뭐 메카니멀의 영웅 버튼을 누르면 액션빔이 발사. 삼십칠 개월 이상이라고 합니다. 음, 세 살 이상인 것 같고 얘는 어, 오호, 호호호 이렇게 써있네요. 뒷면은 별거 없습니다. 밤이 되면 무섭다고 벽이나 천장에 대고 버튼을 눌러봐. 에반이 나타나 힘을 줄 거야. 이런 건 다 뻥 같은 말이죠. 어? 어떻게 됐나요? 와, 아하, 여기 또 있네요. 음, 에반. 이게 버튼 맞네. 이치, 거참, 이리 나와라. 네, 에반. 얘를 빼셔야 됩니다. 아마도 지금 쓸 것 같진 않은데. 오, 오, 오. 뭐 그렇게 힘을 줄 것 같지는 않은데. 이걸 보고 힘을 준다는 건가? 아, 말이 안 돼요. 말도 안 돼. 이 조그만 게 어떻게 힘을 준다는 거야. <laughs> 음하하하하. 이거는 막 에반이 블리자드 소드 뭐 이런, 이런 게 아니라 자세히 보니까 그냥 에반하고 창만 그려져 있습니다. 참 특이한 제품이에요. 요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모양이 생깁니다. 이걸 계속 눌러주셔야 돼요. 얘가 버튼이고요. 얘를 또 이렇게 걸고 다닐 수 있나 본데 어떻게 걸고 다니냐면 뭐 바지나 가방에 거시면 된대요.
네, 바지에 걸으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가방에 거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. 바퀴는 잘 가네요. 휴, 되게 싸구려인데요. 정말이에요. 건전지 소모가 안 되도록. 아, 그래서 얘를 빼라는 소린가? 이게 아닌 것 같은데. 아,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다시 이렇게 해놨습니다. 원래대로. 네, 바퀴는 잘 가는 편이고요. 요 그림만 특이한 것 같네요. 그 다음에 음, 네, 여기는 당연히 설명서 같은 거 들어있지 않고요. 자, 사이즈 보시면 되게 귀엽죠? 메카니멀의 영웅 에반. 이거 뭐야 뭐야 뭐. 자, 메카니멀의 영웅 에반. 딱 이름표 정도 크기인 것 같아요. 음, <laughs> 불빛, 불빛과 함께 에반이 나타난다. 이게 나타난다. 아, 이게 에반은 위 버튼을 눌러봐. 위 버튼이 이거죠, 이거. 이거 눌러주시면 이렇게, 아, 맞다. 이걸 빼주시면 될 겁니다. 눌러주시면 이렇게 나오는 거죠. 자, 네. 소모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꼭 이걸 권장합니다. 네, 얘도 요괴워치처럼 되게 귀한 물건이기 때문에, 아, 귀하진 않은데 올해는 못 쓸 것 같은 물건이기 때문에 어, 그렇습니다. 요괴워치 오래 쓰긴 하는데 건전지 안 달게 하면 금방 씁니다. 막 그거 뭐죠? 그거 그거 불빛 나오는 거 계속 하시면은 금방 답니다. 네, 이런 것도 있고, 안에는 요거가 여기서 이렇게 들어있어서 이렇게 돼 있어서 이렇게 편하게 뺄 수 있습니다. 아, 그 다음에 어, 여기서 음하하하. 제가 이런 일을 해보긴 처음이네요. 참. 아이, 뭐 어쨌든 이런 구조로 돼 있었습니다. 이렇게 해도 안 나와겠지? 응? 안 들어가네. 뭐 그렇다 치고, 자, 이 그림 기억하시고, 뭐 이런 것도 있다. 참, 어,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불빛 나오는 데가 있습니다. 불빛, 불빛이 이렇게 나옵니다. 네, 지금까지 그날 장난감 세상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